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희범입니다.
월간 플래툰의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플래툰에 둘러싸인 어, 접니다.
사면 초과 아니고 사면 풀가 정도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큰일 났습니다. 예.
이번에도 이렇게 어, 우리 밀떡이 힘차게 시작했는데요.
예.
어, 사실 그 비가 좀 왔죠. 비가 좀 많이
예, 어제 좀 비
예,
왔고
좀 왔어요.
예.
요즘 날씨가 이제 굉장히 좀 쌀쌀해졌어요.
뭐 이제 가을에, 가을 지나서 이제 겨울에
이제
그렇죠.
초엽이라고 봐야죠.
초겨울이죠. 이미
예.
네.
십일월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그 환절기가 왔으니까 어, 건강에 정말 계속 유의해 주셔야 되고,
예. 저희 식구도 지금 뭐, 가, 애가 감기 걸리질 않나, 저도 감기 걸리질 않나, 환절기 조금 호되게 치렀습니다.
저도 살짝 감기 왔, 감기가 왔었어요.
사실 애가 감기 걸리면 정말 속상해요.
아우, 속상하죠.
네.
예.
우리 김 피디님은 어떻게 건강하세요?
아유, 저는 그냥 태어난 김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우리 집 김 피디님이
참.
예.
항상 스마일 하시고 밝고 그러시잖아요.
예.
근데 거기에 건강까지 장착했어.
아, 그건
아유,
그러니까 뭐 대단하시더라고.
뭐, 정말,
건강하셔야 됩니다. 예.
요즘에 엄청 걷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 킬로미터씩.
예.
그러니까
어우, 그거,
예.
마라톤 하시는 거 아세요? 혹시? 네, 마라톤 하세요.
마라톤까지 하십니까? 근데 마라톤 하시는 것 치고는 조금 덜 빠지셨는데.
야,
예. <laughs> 예.
<laughs> 조금 더 빠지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굴러다니시니까.
제가, 예, 노력해서, 예, 예, 제가
아,
<laughs>
굴러서, 예, 마라톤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살이, 체격이 저렇다고 살이 쪘다고 단정하면 안 돼요, 원래.
그렇습니다.
아,
네.
예.
사실은 저게 근육일 수도 있다는 또 추측을
그럼요.
그렇죠, 예.
이게,
해보면서. <laughs>
예.
이게 또 상의 탈의하면 또 몰라요.
퉁퉁한 근육. 예, 또 모릅니다.
예.
또 복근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단 저는
예.
예.
아닙니다. <laughs> 자, 이제 에, 본격적으로 밀리, 에, 저, 밀떡을 시작하겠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지난 시간 그 한 이 주 됐죠.
예.
어, 그동안에 보내주신 그 댓글들 한번 소개해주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리뷰입니다. 자, 첫 번째 슈라이크님이 어, 이건 정말 굉장히 귀한 사진을
어,
네, 이분이
주셨어요.
이건 역사적 가치가 있는 사진이에요,
올려주시는 자료
네,
진짜.
사진들이 아주 가치가 높은 사진, 자료 가치가 높은 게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구십 년대 사진으로 추정되는데,
예.
어, 뒤에 차도 포니 엑셀인데요, 지금 자세히 보니까.
왜냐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디에스엘알도 아니고 필름 카메라, 대단한 사진입니다.
와. 필름 카메라입니다. 예.
어, 한국 공군 어그레서 기체로 가장 오래 있었던 세이버, 예, F 팔십육 에프죠.
예.
야, 참.
세이버 전투기의 마지막 때 도장을 찾아봤는데요.
구십 년대 초 같네요. 그러니까 팔십 년대 말 내지는.
예. 저도 사실 사진, 그 밀리 관련 사진들을 많이 그 수집하는 걸 또 취미로 갖고 있는데, 그 에프
예.
오.
팔십육 세이버, F 팔십육 F 세이버의 그 사진은 운용 당시에 그, 어, 특이한 그 기체 도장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꼬리 부분에 그 무늬랄지 이런 것들, 어, 또, 어, 삼색 도장이 돼 있는 그 당시.
네. 그렇죠. 마지막엔, 마지막엔 거의 삼색이었죠.
그렇죠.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퇴역 후에 이제 어그레스 기체로 운영되는 그 사진만큼은 없었는데
진짜 이거는 정말 귀한 사진이네요.
예.
대단하셔요. 예.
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 사진 보니까 그 뒤에는 또 티 삼십삼으로 추정되는 꼬리 날개도 보이고요.
네, 제가 봐도 티 삼십삼 같습니다.
예, 이거 하여간에 귀중한 사진입니다, 진짜.
예. 네. 그리고 또 엘쓰리 기자님이 또, 어, 저 댓글에 댓글을 또, 어, 달아주셨습니다.
예.
이렇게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서로 댓글도 달아주시고 토론도 하시고, 아,
제가 단 겁니다, 실은.
예.
<laughs> 예.
엘쓰리 기자님은, 아, 그러시구나.
예. 저였습니다, 그거.
아, 그렇구나.
예.
엘쓰리 기자님.
거기 엘쓰리가 다 저였습니다. 왜냐면 그, 예, 아마 독자들 분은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달았는데,
과거 호비스트 시절에,
네.
예, 그때 제 그 콜사인이 엘쓰리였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우리 그 필진들이 좀 이렇게, 어, 시간 나는 대로 저만 댓글 다니까 힘들어.
예.
<laughs> 그러니까 좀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나름 틈틈이 좀 달았으니까 이제 좀 앞으로, 예, 엘쓰리가 저라는 걸 좀 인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엘쓰리 기자는 바로 옆에 계신 이 기자님이십니다.
예.
자, 누구시길래님, 안녕하세요. 얼마 전 국회에서 북한의 아이씨비엠 이동식 발사대 여부에 대한 논쟁이 있었는데, 발사 가능 여부에 대한 뭐 있었죠. 예.
예.
고정식 발사보다 이동식 발사가 탐지가 어려워서 큰 위협이 될 텐데, 어, 하시면서 어디서 들으니 북한의 도로 사정상 발사 위치가 제한적이라는 말도 있던데, 워낙 이제 산악지형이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도 합니다만은, 어, 산을 깎아서라도 발사를 하는, 음, 국가이기
그렇죠.
예.
때문에
그리고 일단 아무리 도로가 제한적이라도 움직이는 것과 멈춰 있는 거의 차이는 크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그리고 제가 아는 그 상식으로는, 아, 지식으로는 그 발사대, 그 텔은, 어, 통상 이제 백삼십 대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 I, I, 어, 에스알비엠이 이제 삼십칠 개, 아이알비엠이 팔십오 개, 아이씨비엠이 여덟 개인데요. 이게 모두 다, 어, 액티브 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활동한다고 보지는 않는데, 어, 적어도, 어, 지금 북한의 전략군 예하에
그렇죠.
예.
사단이, 미사일 사단이 세 개나 있어요. 사단이 세 개가 있다는 건 그, 그 예하엔 또, 어, 여단급으로 두세 개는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러시아식 편제를 봤을 때 적어도 백 개 이상이 운영되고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음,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어, 군사위성이나 한미연합자산의 그 전략, 정찰 자산으로, 어, 탐지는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움직이는 건 다 파악은 하고 있죠.
네, 그리고 뭐 엠티아이 그 기능의 그 무인 정찰기, 그 뭐 이번 그 에어쇼 때 정, 개인적으로 저는 상당히 그게 고무적이었는데, 심지어 글로벌 호크에 장착되는 탐지 장비보다, 어, 어떤 면에서 기능이 더 뛰어나다는
예.
음.
그런 얘기도, 어, 관계자한테 들을 수 있었는데, 물론, 어, 신빙성이 반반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 제작진, 그 뭐 대한항공이랄지 이런 데서, 어, 관계자들이 얘기했는데, 제가 알고 있는 또 다른 복수의 사람들의 국방연구원에 다니는 분들이나 이런
예. 예.
예.
분들의 의견, 의견을 들어보면 그 말도 일리는 있는 얘기 같아요.
예.
그래서 잠깐 제가 저 댓글을 좀 달아드렸고요.
예, 예.
스마일맨 공공님, 에스엔티 모티브에서도 총열 가공을 해머 포장, 포장이죠, 이거?
아, forging입니다. Hammer forging.
포, forging, 아, forging. 아, 좀 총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forging 방식으로 하는지 궁금한데요 했는데, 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아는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어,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또 믿을 수는 없고, 그래서 한번 우리 네.
예. 음, 예.
홍 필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듣기에도 사실 최근까지 좀 다른 그 메이저 업체들에 비해서 그 hammer forging 장비 도입이나 운영이 늦었던 건 사실인데 아주 최근에 도입과 지금 운용을 하고 있는 걸로는 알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게 지금 군납 총기에까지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지 뭐 어떤지까지는 정확히 모르겠고 어쨌든 능력은 갖추고 있고 아마 확실한 거는 앞으로 납품할 총기들은 이제 hammer forging으로 총열을 만들겠죠.
음? 네.
최소한.
그러니까 이, 이 에스엔티 모티브가 이걸 들여온 이유가 혹시 다산기공을 의식한 거 아닐까요?
제 생각에도 그럴 것 같아요.
다산기공.
아니, 물론 다산기공이 들여 그때 무렵쯤부터 벌써 시험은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마 다산기공이 들여온 게 어떤 에스엔티 모티브의 움직임을 좀 빠르게 하지 않았나라는 추측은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이어지는 댓글도 역시 그 총기 관련 댓글인데요.
예.
예.
훈련, 아, 엄헌아님, 훈련만 하는 부대에는 대충 사주면 되겠지만 실전 치러야 하는 부대라면 다르죠. 일 밀리미터의 차이가 사람을 피곤하게 합니다. 그런데 에스엔티의 에이알은 획기적이고 다산 에이알은 그냥 에이알이군요. 정작 중요한 알오씨나 테스트에 대한 언급은 없고, 아직 알오씨나 테스트 같은 것조차도 안 했잖아요.
안 했죠, 사실 아직.
그러니까 사실 이 저 우리 그, 어, 요 엄헌화님 글은, 어, 좀 어떻게 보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아, 우리가 특히 제가
예.
예.
좀 에스엔티 모티브의 <laughs> 그 얘기를 좀 하는 바람에 이제 얘기를 하신 건데 조금, 음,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에스엔티 모티브의 지인이 있긴 있지만 다산기공도 굉장히, 어, 밀리매니아로서
예.
그렇죠.
그 열정적으로, 어, 좋아하고 응원하는 그런 사람 중에
예.
뭐 경쟁 구도가 항상 좋은 거, 좋은 물건을 만드는 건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니기 때문에
근데 다만 한 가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 에스엔티 모티브가 어떻게 보면 에이알 계열을 만들었다는 자체가 어떤 좋고 나쁘고를 그 총 자체 완성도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가지고 어떤 면에서 획기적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안 하던 거란 거라 그만큼 굉장히 다, 어떤 면에서 다급해지고 어떤 면에선 변화를 하겠다는 어떤 그 의지가 강해졌다라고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음흠.
케이투 계열에만 이렇게 연연하던 거를 딱 끊었다고 볼 수 있죠, 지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 걸, 그런 점에서는 어쨌든 뭐 결과가 조, 좋을지 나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획기적이라는 면에서는 획기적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에스엔티 모티브를 좀 그쪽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제 그 이런 의견을 댄 거죠. 어, 대량 양산에 빠른 배치를 요구하는 게 현재 우리 군의 그, 어, 어떤 요구사항이고요.
그렇죠.
어, 아시지만 지금 오십만이 넘는, 어, 정규, 어, 육군만 그렇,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총이, 어, 대체를 하려면 적어도 연당 한 해에 십만 정까지는 대체가 돼야 돼요.
그렇죠.
빠르게 대체되려면.
뭐 특전사만 해도 지금 숫자가 장난이
네.
예.
아니니까요, 지금.
그런 면에서 에스엔티 모티브가 조금 유리했다. 이런 정도의 얘기였고요.
생산 능력이 또 좌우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또 질문 주신 게 뭐 에이치케이 사일육은 어떻게 후보에 올랐으려나 애매해지네요. 그러는데 에이치케이 사일육은 사실 그 지금, 어, 우리 특수전 부대 중에서 어, 실 그 특수전 여단, 예.
유디티씨하고 뭐 칠공칠 그 정도만 쓰는 거지
예.
그렇습니다.
특전사 전반으로 보급되기는 아무래도 예산 등의 문제 때문에 무리라고 봐야죠, 사실.
그렇습니다. 에이치케이 사일육을
미국에서도 그게 일부 부대에서만 쓰지, 뭐 전부 다 쓰는 그런 거, 그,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삼각부대라든가 뭐, 예, 연구하는
네.
예.
부대라든가.
다만 뭐 그 해병, 미 해병은 이제 이거의 그, 그 어떤 뭐랄까요? 그
아, 그렇죠. 소총 버전 엠이십칠을 미 해병대가 정말
네.
그렇습니다.
유일하게 대량 지급을 했는데 그거 예산 때문에 좀 말이 많습니다.
대량으로 지급을 했죠.
미 해병대 안에서도.
근데 막 미해병대 그 병력 수가 적으니까 가능했던 거고요.
그렇죠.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 또.
우리, 우리 특수부대 분들의 뭐 아는 지인분들 몇 분 의견을 들어보니까 이런 얘기들이 특수부대는 오고 간다는데 에이치케이 사일육이 어, 아무래도, 어, 낫긴 낫다.
어.
뭐 나은 건 사실 어쩔 수 없어요.
아,
음.
비싼 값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음, 사실은, 음, 주면 좋겠다라는 의견은 많이 있더라고요.
예.
아.
근데 참 대한민국의 이 예산이라는 게
예산이란 게 또 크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게.
하나에 몇백만 원짜리를 그렇게 턱턱 주기 힘들죠.
그렇습니다. 이 기자님도 그 현장에서 취재도 하시지만 그 실질적인 어떤 그 뭐, 어, 어떻게 보면 그 정무적인 판단이라고 뭐 댓글에도 돼 있지만은 지금 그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실제 운용할 때 또는 그 어떤 무기 체계를 개발 생산해서 배치할 때의 여러 가지 고려 요건은 너무도 다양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게 뭐 딱 한 가지로 찝어서 말할 수는 없고요. 정말 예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기술적인 문제가 그렇게 또 가로막는 경우도 있고, 정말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뭐 한 가지로 딱
네, 그렇습니다.
참 어렵죠.
그 정해서 말할 수는 없죠.
그렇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아마 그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은, 어, 조금 이해가, 어, 되실 것 같아요.
예.
라스트마리님, 어, 멕시코 마약왕 아들 오, 오, 오 비디오를 체포하고, 오 비디오인가요? 이, 이 사람 이름이?
뭐 이름까지 제가 모르겠는데, 예, 하여간에.
하여튼, 아, 예. 체포하고도 극렬한 저항 때문에 놓아줬던 일이 얼마 전 있었는데, 거기 참가했던 특경대의 지휘관인 마약 카르텔의 백오십오 발의 총격 보복 공격으로 죽는 일이 벌어졌네요.
참.
아, 참, 그때 그 보, 요번에 보도 있었죠.
예. 구스만의 아들을
예, 예.
예.
체포했던 사람이 그렇게 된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카텔 보스인데.
이 참 말도 안 되는 나라 많네요, 진짜.
예.
이번 작전에 참가했던 특경대의 신상이 밝혀진 것도 아마 군경 내부의 카르텔에 지원받는 부패한 자가 정보를 흘린 게 분명한데 이 정도면 이미 멕시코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는 전쟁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 그 질문은, 마스터마리님 질문은 어, 미군이 나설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음.
예, 그 부분은 근데 지금 나설 가능성도 있는 게요.
뭐 이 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저 문제도 있고 한데 얼마 전에 그 미국인 가족이 그 가다가 에스유브이를 타고 가니까 상대 그 거기 매복하고 있던 카르텔에서 상대 카르텔에
네.
갱, 상대
그 갱
그렇죠.
카르텔, 그렇죠.
예.
오해를 해가지고.
일행인 줄 알고 예, 오인 사살을 다 쏴버렸거든요.
예. 네.
근데 그거가 지금 또 상당히 분노하는 의견이 있기 때문에 간단히 말해서 시카리오 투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미 멕시코에는 뭐 디이에이 같은 미국 기관들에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멕시코 쪽에 일종의 자문역도 하고 하고는 있지만 직접적인 작전은 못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예.
근데 아마 특수부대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다음,
네.
어쨌든 상징적으로도 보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러나
옛날에 팔십 년대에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러나 이게 정치적으로는, 어, 쉽지 않을 수
예.
쉽지 않죠.
있는 게 멕시코 정부 또는 멕시코 국민들의 어떤, 어, 저, 그 민심
예.
예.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아무리 사안 이 정도라도 주권국가 입장에서 다른 나라 군대 보고 들어와서 작전을 하라 그러긴 참
네, 이렇게 전면 개입은
정말 예,
힘들죠.
힘들고,
엄청난 자존심 문제가
예.
그 팔십 년대 같은 경우 어떤 일이 있었냐면 디이에이 요원이 납치당해서 고문당해 죽은 사건이 있었거든요.
달린 거죠. 예.
그 건을 해결할 때 레이건 행정부는 관련자들을 끝까지 추적해서 전원 다 뭐 죽이거나 아니면 미국으로 데려와서 재-, 끌고 와서 재판을 해버렸어요.
음.
아마 이번에도 이번 사건 연루된 그 카르텔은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뭐 저는 어렵다고 보는데, 어, 또 다른 분들은, 어, 가능성은 있다. 그러니까 반반 봐야겠네요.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뭔가 대규모 작전은 못해도 아마 뒤에서 어떤 형태로든 개입은 할 겁니다.
못하죠. 네. 네.
관련자가
실제 개입돼, 이- 지금 현재 개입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네.
신문에 조용히 이제 어떤 뉴스가 나온지 계속 주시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laughs> 풀아우터님, 풀아우터님. 클래식 영화는 보기가 힘든데 한국 영상자료원에서 고전 디지털 복원판을 유튜브에 올려놨군요. 저도 보았어요. 돌아오지 않는 해병, 빨간 마후라.
오.
저는 이제 영화, 고전 영화 저도 좋아하니까,
아유, 예. 돌아오지 않는 해병 한번 봐야겠네요, 진짜. 다시 한번.
네, 한번 보시면 되고요.
티비에서 옛날에 본 적은 있어요.
네. 그 뭐,
유튜브에 그 올라와 있어서 저는 이미 좀 잘 보고 있습니다.
어, 무릎과 무릎 사이.
빨간 마후라도 지금 올라와 있기 때문에.
네.
예.
그리고 우리 그 팔십 년대 초에 유행했던 소위 에로 영화, 예, 하나 소개시켜주네요.
그렇죠.
무릎과 무릎 사이.
무릎 사이. 아.
저도 사실 그,
그것도 이젠 자료가 됐죠.
그렇죠.
그,
고등학교 때 이제 그 시험 끝나고, 어,
그렇죠. 수많은 십 대 청소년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던 진짜.
네.
본능을 자극하던
그때
예.
영상물이 지금은 자료가 되어
많죠. 예. 저 삼류극장에서 왜 그 재개봉식으로
많죠. 그렇죠. 막
재개봉하고 이제 동시상영.
두 개씩 동시 상영했잖아요.
대낮인, 대낮인데 화면에서 막 비가 오고 갑자기 남녀가 만났는데 갑자기 다음 컷에서 엄마 나, 엄마 어서 와 나오고 막 이상하게 짜, <laughs> 편집도 이상하고.
음. 네. 네. 삼천포로 갈 것 같아서 뭐 이만 줄입니다만은 <laughs> 아주 그 당시 그 유행이었어요.
예. 예.
예.
유행이었죠, 진짜.
저도 어, 뭐 이런 그 성에 관련된 그런 눈을 뜬 게 그때인 것 같아요.
이제 그때는 아직 비디오 시대는 아니어서
포스터들이 아주 참,
네.
예.
이제 극장 영화로 그런 걸 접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대가 거의 팔십 년대 초반.
그 애마 부인이라는 걸작도 있죠. 시리, 엄청난
네, 팔십
그렇죠.
시리즈.
예.
년대 중후반 가면서 그게 이제 비디오가 그 자리를 대체해주게 돼요.
그렇죠.
또 엠아브이 시리즈는 뭐 십삼 편인가 십사 편까지 갔죠.
뭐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진짜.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스마일맨 공공님, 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에 직접적으로 오십억 달러의 방위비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건 뭐 직접적으로 요구했는지 어쩐지 어떤 언론은 직접적으로 요구했다 그러고 뭐 이렇게 흘리는 그런 보도도 있고 그런데 하여튼 기본적으로, 어, 갑자기 다섯 배의 분담금은 말이 안 되는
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얘기죠. 예. 그래서 좀 저는 저의 그 의견을 좀 써드렸고요. 어, 뭐, 뭐 이 기자님이나 저 홍 필자님 뭐 이 뭐 분담금 관련해 가지고 의견 있으시면.
일단 트럼프가 아주 심사가 베베 꼬인 인간인 건 맞는데 문제는 그 인간이 미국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참 무시 못하는 거고, 제 생각에는 오십억 달러를 요구했다고 진짜 트럼프가 오십억 달러를 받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겠지만 확실한 거는 작년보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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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올려받을 거를 지금, 예.
어떻게든 많이 뽑으려고 각오를 한 건 맞고 아마
그냥 흥정하려고 일단 던져놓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두 배 정도를 현실적으로 뜯어내려고 하지 않을까 싶은데 제 생각에는 그것만 해도 크죠.
두 배도 크죠 지금.
이게 지금 참 안타까운 게 작년에 한 일조 이천억 정도로 하고 그 대신 계약을 오 년마다 한 번씩 하자라고 했는데 그거를 우리나라 일조 원 원칙은 지켜야 된다면서 일조 원 지키고 대신 일, 일, 매년마다 하는 걸 바꿨는데 그게 아주 제대로 지금 돌아왔습니다.
이, 이, 예, 말씀하세요. 음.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음.
아주 부-, 부메랑으로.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부메랑으로 돌아오더라도 이건 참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고, 저는 그래서 뭐 제 의견 짤막하게, 에, 달, 달았지만은 이게 너무 엄청난 요구를 했기에, 음, 미국의 어떤 그 이 동북아의 그 어떤 정책 방향이 바뀐 거 아닌가 하는 정도로 참 상당히 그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예. 너무하죠. 근데 더 문제가 차라리 어떤 큰 어떤 방향을 가지고 동북아 뭐 정책이나 이런 거를 정말 그런 식으로 우린 이렇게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자라는 큰 그림이 빅픽처가 있는 상황이면 차라리 거기에 맞춰가면 되는데 제일 문제는 트럼프가 과연 그런 빅픽처를 가지고 있느냐 합니다.
네. 네.
그 밑에 전문가들은 당연히 이런 거에 반대를 할 것이고 결국은 트럼프와 그 일부 측근들이 지금 짜고 있는 방향대로 가는 건데 문제는 그 인간들은 그런 빅픽처를 그릴 하등의 지식과 노하우 경험이 없어요, 지금.
얼, 네.
그 진짜 큰일입니다.
네.
아마 매티스 장관이 있던 시절에는 이런 얘기 나오면 옆에서 뜯어 말리기라도 했는데
그렇죠.
<laughs>
이제 그만뒀기 때문에 뭐 지금 말릴 사람도 없습니다, 주변에.
네. 네. 돌포리님, 안녕하세요. 밀떡 잘 듣고 있는 청취자입니다. 하시면서 그 케이에프엑스의 뭐 자체 개발 중인 핵심 사 대 기술 설명 고맙고, 어, 애정과 관심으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 어, 말씀하셨고요. 어, 또 우리 그, 이 주, 주를, 그 글을 주신 돌포리님도, 어, 응원을 하신다고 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응원해야겠고요.
예.
제임스 칠팔님, 사실 비슷한 성능의 총이라면 특수부대형 총기는 어떤 액세서리를 붙이냐가 더 중요한 것 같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네.
그거는 정말
지금 사실 특수부대뿐 아니라 한국군 전반의 문제예요, 지금.
optical 하나만 제대로 달아도 확 틀려지기
네.
예.
때문에 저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피비에스 십일 케이 이거 이 도트 사이트에 지금 표적 지시기도 없이 그거 달고 지금 특수부대라고 지금 작전을 하고 있는데 정말 참 안쓰러울 정도예요, 진짜.
네. 어떻게 보면 총기 자체보다도 더 중요하죠.
훨씬 중요하죠, 이제는.
네.
이제 표적 지시기 뭐 이제 좀 도입한다고 뭐 이렇게 뭐 체, 그 체크하고 뭐 이런 상황이니까
네.
뭐 내년에 이제 워리어 플랫폼 관련 예산 뭐 크게 늘린다 그러고 있으니까 좀 잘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기대를 가지고 다음 댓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둥근 카리스마님, 어, 일 회부터 정주행해서 한 달 만에 따라잡았네요 하고 잘 듣고 있다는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그 다음에 주동 팔오오이님, 네이비실은 티어 투입니다.
음흠.
뭐 티어 원이든 티어 투든 이런 그 개념은 사실 넓게 보면, 어, 어떻게 자르느냐, 어떻게 기준을 가져가느냐의 문제인데, 이게 제가 재밌었던 게 이걸 가지고, 어, 우리 저, 어, 청취자분들 또 우리 그, 예, 엘쓰리 기자님, 어, 우리 이 기자님까지 해서 이렇게 그, 어, 서로 갑론을박을 좀 나누어 주셨고요.
특수부대 매니아들이 좀 많다는 얘기예요. 예, 예.
사실은 이런 것들이 우리 밀떡을 살찌우는 것이라고 저는 보아서 아주 재밌게 잘 읽었습니다.
예.
어, 뭐, 내용은, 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고, 다만 이제 그 담론으로 보았을 때는, 어, 여기 나온 대로 티어 원이라 하면, 어, 델타포스나, 그
그렇죠. 예. 예.
어, 대북으로.
다음에 데브그루를 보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슈라이크님, 다시 또 글을 주셨는데요.
아, 이 사진도 정말, 정말, 어우, 막 눈물이 나오는 그런.
이것도 굉장히 귀해요.
예.
네.
아, 대단하다, 진짜.
오산기지에 지킨 한국 공군 소속 미그기들. 제가 알기로 그 미그 십구하고, 어, 미그 이십일은 이제 그 들어왔지만, 네.
중국에, 중국계에 들어왔었죠, 뭐? 예.
그리고 미그 십구나 십칠이 이제 뭐 주로, 어, 네,
미국 십구가 많이 넘어왔었죠.
십구가 제일 뭐,
예.
십구가 제일 많이 넘어왔어요.
예, 자주 왔죠. 좀 약간 지겨울 정도로. <laughs>
용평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어그레서기 입장도 있고 또 이,
대위가 타왔던 그,
예.
어, 전술적으로, 어, 이 미그기들의 어떤 그, 어, 약점을, 어, 보려고 많이 그 우리가 응원을 해, 어, 저 운용을 했는데 그 사진 중에 하나예요.
예.
하, 정말 이거 어, 어떻게
어,
이십일과 십구가 같이 있는 저런,
찍었는지 정말.
네.
이게 청주에 이런 그 어그레서 기체만 운용하는 부대가 있었다라는 소문도 있었어요.
네.
뭐 어느 기체가 있었는지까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네네. 자, 등번호 사십오 님, 아, 이 차 대전 동부전선에 관심 많고요.
야, 이게 대단하다 진짜.
발터 모델 원수. 아마 요 다음 다음 시간 정도에 한번 다뤄볼 것 같고요.
네.
등번호 사십오 님 역시 또 글을 주셨는데 브이원 로켓 사진입니다. 등번호 사십오 님은 전에 그 굉장히 귀한 또, 어, 네.
예, 저분이 아주 귀한 사진, 뭐, 많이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이야,
그래서 뭐 좋은 사진 많이
네, 네, 네.
부러운 분입니다.
올려주시길래 덕스포드를 또 이렇게 가셔가지고
네.
덕스포드. 아, 저도 가고 싶었는데.
부럽습니다.
그렇죠.
예.
저 덕포드에 전시됐던, 어, 비행기들 하시면서 글도 주셨고요.
브이원 사진도 올려주셨네요.
계속 이 좋은 사진 또 귀한 사진 또 가봐서, 어, 정말 가서 보는 것만큼은 아니겠지만 우리 청취자분들께 에,
예, 또 이렇게 좋은 멋진 사진들
아, 정말 부럽습니다.
사진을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렇게 간접적으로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등번호 사십오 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응원드리고요. 뱀프님 항상 감사히 잘 듣고 있습니다. 런닝타임 좀 늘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저도 많이 노력해볼게요. 어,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상, 아, 이번 시간 댓글을, 에, 쭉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의 댓글이, 에, 살을 찌우고 또 거기에 댓글에 댓글 붙어서, 어, 굉장히 그, 어, 좋은 담론이 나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우리, 에, 그 패널 분들 두 분이 어떤 거기에 양념을 또 넣어주시는, 이래서 밀떡이 함께 같이 가고,
예.
더 풍성해지고 알차집니다.
그리고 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국방 분야의 발전에 밑거름이 되는, 어, 그런 방송이 될 수 있는, 유익한 방송이 될 수 있는 그런 밑거름과 디딤돌이 될
예.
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
예.
앞으로 열심히 답글도 남겨드리고 이렇게 예, 소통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기자님 너무 감사드려요.
아, 예.
예. 저만 <laughs> 했는데, 아, 예, 감사드리고요.
예.
아, 이번 시간, 어, 이것으로, 어, 댓글 리뷰 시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어, 계속해서, 어, 뭐 주시기를, 어, 기대하면서, 어, 네, 이 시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은 댓글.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일떡!